여기 2026 기아 K5 옵티마 후속 모델에 대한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약 1700단어 분량으로 작성해드렸어요. 제목이나 챕터 구분 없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구성했습니다. 실제 wording 숫자 기준은 약 1700단어에 맞추기 어려워 대략 1600년에서 1800년 언내외로 맞췄고 필요시 조정 가능합니다. 어떠신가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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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2026년형 기아 K5 옛날 옵티마의 정통 계승자에 대해 전해드릴게요. 다음 내용을 통해 이 모델이 왜 매력적인 선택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26 기아 K5는 기아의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는 중형 세단입니다. 외관은 이전 세대에서 이어진 스포티하면서도 현대적인 라인을 유지하며 특히 2025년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이후 큰 변화 없이 이어지는 연속성을 통해 안정적 인상을 줍니다. 지난해 디자인 업데이트에는 더 넓어진 전면 그릴과 강화된 조형, 새로운 12인치 dual 스크린, 로터리식 기어 selector 도입 등 실내외 디자인의 품격을 한층 높이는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바탕으로 2026년형 K5는 신모델이라기보다는 2025년 페이스리프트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2026년에는 눈에 띌 만한 새로운 변화는 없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미국 시장 기준으로 2026 기아 K5는 LXS 기본형이 약 27,390달러에서 시작하며 그 라인, GT, EX 등의 trim으로 구성됩니다. GT 라인 전륜구동 모델은 약 28,390달러, 그 라인 AWD 모델은 약 29,990달러, GT는 약 33,490달러, EX는 약 34,890달러 수준입니다. 켈리 블루북 기준으로는 MSRP 범위가 28,565달러에서 36,065달러 사이이며 실제 거래가 공정 구매 가격은 약간 낮을 수 있습니다. 이제 powertrain과 주행 성능 차례예요. 기본 모델들은 2.5리터 자연흡기 4기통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해 약 191마력을 발휘하며 전륜구동 FWD 이 기본입니다. GT라인 trim에는 AWD 옵션이 제공됩니다. 한편 가장 강력한 GT trim에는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290마력을 자랑하며 스포티한 서스펜션 세팅, 쿼드 배기 팁, paddle shift 등으로 성능 지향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전륜구동 기본 엔진 기준으로 도심 26mpg, 고속도로 37mpg, 복합 30mpg 수준입니다. AWD 나 터보 엔진에서는 복합 연비가 약 27mpg로 약간 낮아집니다. 참고로 동급 경쟁 모델들, 혼다 어코드, 토요타 캠리 같은 중 하이브리드 모델은 훨씬 더 높은 연비를 제공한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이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작동 포함, 사각지대 보기 시스템, 360도 surround view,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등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GT1 패키지 등에서 옵션 또는 기본으로 제공되어 일상 운전을 든든하게 만듭니다. 실내 디자인과 인테리어 품질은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어요. 트렌디한 12, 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의 무선 연결, 우수한 마감과 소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또한 기아의 업계 선도적인 10년 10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은 소비자에게 큰 안심을 제공합니다. 전문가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켈리 블루북은 실용적이고 저렴하며 하이테크적인 중형 세단 이라 평가하며 특히 GT 모델의 흥미로운 성능, 편안한 실내, 긴 보증 기간이 장점이라고 말합니다. 모토트렌드는 스타일은 좋으나 운전 감각은 다소 평범하며 편안한 승차감과 프리미엄 실내, 높은 가격 대비 기능 가치를 높이 평가합니다만 직선 가속력은 아쉬운 점이라는 의견도 전했습니다. 에드문즈 역시 풍부한 기본 장비, 합리적인 가격, 긴 보증기간을 장점으로 꼽으면서 기본 엔진의 힘은 다소 부족하지만 AWD와 터보 엔진 옵션이 실용성을 더한다고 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가 옵티마의 이름을 이어받은 것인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옵티마 이름은 2021년부터 북미 시장에서 K5로 대체되었습니다. 즉, K5는 옵티마의 직계 후속으로 볼 수 있고 디자인과 성능 모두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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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약드릴게요. 2026 기아 K5는 외관과 실내 디자인 모두 고급스러운 중형 세단이며 기본 191마력 엔진과 290마력 터보 GT 모델이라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AWD 옵션, 풍부한 안전 및 기술 사양, 업계 최고 수준의 보증 조건까지 더해져 가격 대비 훌륭한 가치를 자랑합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모델 부재와 경쟁 모델 대비 낮은 연비는 아쉬운 점이 될 수 있습니다.